부산시 부암동에 위치한 동평중학교. 개학 직후 이 학교의 국어 시간을 한번 엿봤습니다.
율도국을 통해 이상세계를 실현한 것은 고된 이상세계로서의 의미를 지닌다. 밑줄자. 이것은 율도
그런데 여기도 꾸벅.
홍길동 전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당대의 문제를 막 제기하고 비판하고 하는
저기도 꾸벅. 선생님 입장에서 정말 화날만 하겠습니다.
엎드리지 말고 고개 들어. 허리도 펴고. 자, 준성아 고개 들어라. 정민아 뒤로 나갈래? 책 들고. 어? 책 들고 뒤로 나갔다 좀 잠 깨우면 들어와. 자, 잠 깨고.
기어이 폭발하셨군요.
자, 세 가지. 자.
이렇게 잠에 빠진 교실은 대체 누구의 책임인 걸까요?
선생님 너무 재미가 없어요. 어? 선생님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그 책으로만 공부를 하시니까 애들이 다 지루해하고 잠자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포기하고 싶어요. 한 3분의 1은 살아있고 한 3분의 1은 약간 반 정도 걸쳐있는 3분의 1은 이렇게 하십시오. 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애들. 뭐 기분 좋겠습니까? <laughs> 기분 좋진 않죠. 내 수업에 모든 애들이 초롱초롱하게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봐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든 매 수업 시간. 근데 그런 수업을 모르겠네요. 나의 한계인지. 어?
자, 아침부터 누가 걸리면 2학년 영어 선생님은 나름 묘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각종 게임을 이용해 잠을 깨워보려는 것인데요.
세 번째 why입니다. Why 마찬가지. The reason why인데.
하지만 역부족입니다.
자, 도연이, 오도연.
과연 내가 잘 가르치고 있는 건가? 그럼 발맞춰서 이 우리나라 교육, 영어 교육에 맞춰서 가르치고는 있지만 과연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사실은 해요. 가르치고 있는 입장이지만, 예. 내부터 개혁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사실은 무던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네, 딱히 뭐 해답은 예.